진짜 매년 느끼는 거지만 편입생들 진짜 문법 못해요. 진짜 이건 인정이야. 그러니까 좋은 거야. 다 못하니까 괜찮아. 그렇지? 어, 남들도 못해. 문법 잘하는 학생 한 명 없어. 내가 편입생 치고 저, 저 문법 누구보다 잘합니다. 백 명 중에 한 명 봤어. 이백 명 중에 두 명. 어, 그 얘기는 결국은 다 똑같이 고만고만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고만고만하니까 나중에 시험장에서 한두 문제 더 맞으면 거기서 되게 유리해진다는 얘기다. 자, 지금부터 수업 듣는 법 말씀드릴게요. 자, 앞에 특강 들었던 사람들 알겠지만, 자, 지금 내가 나눠준 프린트 있지? 자, 잘 들어. 일단은 맨 위에 두 번째 장까지 넘겨버려야 된다. 자, 실전 기출분석 중대 한양대 넘기시고요. 외대 넘기시고요. 성대 서강대 넘겨. 딱 넘기면 뭐가 나오냐면 point of point라고 나올 겁니다. 세 번째 장으로. 자, 좀 어리버리하면 옆에 눈치껏 딱 봤을 때 좀 찾으시면 되고, 두 장 넘기면 나와. 포인트 포인트. 자, 내가 지금 이 수업 시간에는 시간을 최대한 빠르게 해서 많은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칠판에다가 판서를 최소한 할 거야. 어, 그래서 너희들이 필기할 내용들을 내가 일요일부터 시간 내는 대로 계속 해가지고 다 쳤어, 타이핑을. 그래서 스무 정도 페이지로 다 만들었거든. 그래서 한쪽에는 point of point 표시고요. 한쪽에는 지금 너가 시험 본 문제 있지. 양쪽에다 피면 돼. 알겠지? 그래서 한쪽에는 시험 문제, 한쪽에는 포인트 포인트. 그래서 왔다 갔다 거리면서 최대한 빠르게 진행할 거야. 그렇게 해서 문법 최대한 빨리 쫙 끝낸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앞에 나왔던 실, 실전 기출 뭐 그 분석돼 있는 거 내가 한번 싹 얘기해 줄 거고, 그리고 마지막 실전 시험에서 결국 이제 어휘 시험도 봐야 되기 때문에 어휘 비중 생각보다 높다. 그래서 실전 기출로 해서 top 파이브에 나왔던 기출어휘를 해서 오십 문제 시험 깔끔히 딱 볼 거야. 딱 보고 해설지 갖고서 딱 채점 딱 하고서 마무리 할 테니까 그렇게 최대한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합시다. 일 번 문제부터 갑시다. 일 번. 됐어? 자, 갈게요. 자, 특히 top five 학교들은 문제들이 많이 돌고 돕니다. 어쩔 수 없어. 문제 나오는 건 똑같기 때문에. 자, 일 번 문제부터 시작해볼게. 자, 요거는 이제 성대에서 나왔던 문제인데 별거 없어. 자, 보기 딱 봐봐. 보기를 딱 보면은 뭔가 어순이 꼬여있지. 그럼 꼬여있으면 맨날 똑같아. 도치겠지. 그리고 오른쪽 주절에 would 보여? would에다 동그라미. 자, 지금부터 내 목소리 딱 기억해. 문법 문제 풀 때 조동사 과거형 딱 보이지? 딴 생각하지 마. 무조건 가정법부터 의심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문법 문제 풀 때 조동사 과거형 딱 보이면 딴 생각하지 마. 무조건 뭐부터 의심해? 가정법부터 무조건 의심해. 가정법은 if절 안 중요해. 왜? if절 갖고 장난 되게 많이 칠 수 있어. 안 써도 그만이고. 주절은 못 건드리거든. 알겠지? 다시 한번. 가정법 문제 포인트는 결국 뭐야? 문법 문제 풀 때 조동사 과거형 딱 나오면 일단 까불지 말고 뭐부터 체크해라? 가정법인지 생각하고 들어가라. 자, 일단 그 생각해 놓으시고 포인트 포인트 프린트 한번 봐보자.
가정법은 출제자가 너 우리 학교 원서 썼어? 야, 그럼 한 문제는 맞아야 될 거 아니냐? 챙겨주는 점수야. 알겠지? 그럼 무조건 다 맞아야 돼. 가정법 실수로 틀린다. 그 학교는 그냥 땡입니다. 자, 일 번 전체적으로 정리 한번 할게. 가정법 과거는 무슨 사실에 대한 반대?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 그 이야기는 무슨 시야? 현재 시제. 가정법 과거 생긴 모양 알지? 비동사는 무조건 were. 일반 동사 무조건 과거형. 이거 두 개밖에 시험에 안 나와. 근데 출제자가 미쳐가지고 너 한번 당해봐라. 그럼 이것도 나오는 경우도 있어. 가끔씩 조동사의 과거형을 나오는 경우도 있어. 단 까먹어도 돼. 그다음 오른쪽 주절에 조동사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지. would, could, should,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 그 다음 이 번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 결국 무슨 시제를 언급하는 거야? 과거 시제를 언급하는 거지. 어떻게 생겨먹었어? If 주어 무조건 had 피피. 얄짤 없어. 그리고 주절에는 would, could, should, might 플러스 have 플러스 피피 잡아주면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 난이도 하나 올린다. 뭐 앞에 시험에서 또 나왔겠지만 혼합 가정법이지. 단 혼합 가정법은 원칙에 어긋나기 때문에. 왜? 가정법 문제의 본질이 뭐야? 시제 문제야. if절과 주절하고 똑같은 가정법으로 맞춰줘야 돼. 단 혼합 가정법은 그 원칙에서 어긋나기 때문에 무조건이야. 힌트 안 나오면 문제 못 내. 그래서 만약에 if절에 힌트가 나온다. 보이지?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니까 과거 시제잖아. 과거 시제니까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힌트 나오겠지. Yesterday, ago, last, past. 이거보다 시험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문제가 더 많이 나오지. 주절에다가 힌트를 더 많이 주지. 주절에 가정법 과거지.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니까 현재 시제지. 현재 시제를 가리키는 힌트. Now, today, currently 요렇게 나오게 되겠지. 혼합가정법. 그치? 그 다음에 문제 장난쳐. 가정법은 시험에 딱 다섯 개야. 네 번째, if 생략 도치지. 자, 우리 if 생략 도치될 때 원래 어순이 뭐야? 조, 주, 도. 쌤 머리 아파요. 그럼 하지 마. 처음 거 두 개만 위치만 바꿔버리면 돼. if 생략하고. 그래서 지금 너희들이 모양 한번 딱 봐봐. if 생략했을 때 were 주어. if 생략되고 had 주어 피피. if 생략되고 should 주어. should는 조동사니까 무조건 뒤에 동사 원형. 됐어? 넘어가. 그리고 이거와 관련된 거 올해도 독해에서도 또 나오겠지? 가정법 부정 구문이지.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if it had not been for, had it not been for, but for, without. 자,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똑같은 이유 알겠지? If 생략, 도치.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 현재 시제, 번역 들어. 현재 명사가 없다면 대답. 현재 명사 있어 없어? 있어.
현재 전기가 없다면 저기 있잖아. 됐지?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 If it had not been for, had not been for. 왜 똑같은지 알겠지? If 생략 도치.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 과거 시제. 과거에 명사가 없었다면. 대답. 과거에 명사 있었어 없었어? 있었지. 과거에 육이오 전쟁이 없었다면 꺼져! 있었잖아. 됐지? 그 다음 밑에 거 천하무적 두 개. But for나 without은 둘 다 다 돼. 가정법 과거도 되고 가정법 과거 완료도 되지. 현재 명사가 없다면 과거의 명사가 없었다면. 여기까지 가정법 건드려봤고요. 밑에 육 번 들어갑니다. 자, 앞에 시험에도 나왔지만 남은 시험에서도 무조건 또 나온다. 누구? 의문사절. 나한테 기존에 안 배운 학생들 멋있게 배우는 사람도 있을 거야. 간접 의문문. 나중에 그 요거 때문에 망할 수도 있다. 자, that절은 왜 이름이 that절이야? That으로 시작하는 절, 줄임말. What절은 왜 이름이 what절이야? What으로 시작하는 말, 줄임말. If절은 왜 이름이 if절이야? If로 시작하는 절, 줄임말. Whether절은 왜 이름이 whether절이야? Whether로 시작하는 말, 줄임말. 의문사절은 왜 이름이 의문사절이야? 의문사로 시작하는 절, 줄임말이야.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할게. 이거 의문문 아니야. 오버하지 마. 의문사 뒤에다가 오른쪽 딱 쳐다봐. 조수동하지 마. 시험 문제 이거 하나밖에 못 낸다. 알겠지? 의문사 뒤에다가 조수동하면 안 돼. 그래서 간접 의문문으로 배운 애들이 나중에 망할 수 있어. 의문문. 의문이니까 조수동. 그따 fake거든. 절대 아니야. 어색한 거 하지 마시고 의문사 뒤에 그냥 곧장 누구 쓰면 돼? 주어 동사 쓰면 돼. 이상한 짓 하지 마. 그리고 독해 때문에 필요하지. 의문사절에서 의문사는 쫄지 말고 뭐만 때려주면 돼. 해석. When, 언제, where, 어디에서, why, 왜, how, 어떻게, 얼마나, who, 누가, whom, 누구를, what, 무엇이, which, 어느 것이 어떤 것이 시행하면 돼. 됐지? 의문사는 쫄지 말고 해석만 때려주면 된다. 밑에 씨에프 두 개는 안 봐도 돼. 실력 되는 학생 한번 딱 읽어서 이해되면 갖고 가고 안 되면 버리시고. 단 밑에 칠 번. 의문사가 뭔지는 알지? 의문 대명사가 있고 의문 부사가 있고 의문 형용사가 있는데 각각의 말에 공통적으로 다 누가 들어가? 의문사, 의문사, 의문사. 그래서 통합해서 부르는 게 의문사야. 말 바꾸면 원래 의문사란 말이 없는 거야. 의문 대명사, 의문 부사, 의문 형용사 있는 거지. 그러면 의문 대명사에서 의문이라는 말은 쓰레기 같은 말이야. 꺼지라고 그래. 대명사가 포인트야. 대답. 대명사는 왜 이름이 대명사야? 명사를 대신하는 거니까. 그러면 의문 대명사는 뒤에서 명사 하나를 대신해 오겠지. 그럼 뒤에서 누구 하나가 빠지게 될까? 명사 하나가 빠지게 되겠지. 명사는 문장에 무슨 자리에 쓰여? 주어, 목적어, 보어. 그럼 뒤에서 누구 하나가 빠지게 될까? 명사인 주어, 목적어, 보어 하나가 빠지게 될 거 아니야. 외우지 마. 그럼 당연히 무슨 절? 불완전한 절이 나오는 거지. 그런데 의문 부사는 의문 꺼지라고 해. 부사야. 그럼 뒤에서 얘는 누구를 대신하는 게 되냐? 부사 하나를 대신하는 게 되냐.
그럼 뒤에는 완전한 절이 나올까? 불완전한 절일까? 문장선에 안 들어가고 대신했으니까 뒤에는 아무 상관없겠지. 그래서 완전한 절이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의문 형용사 아직까지도 몰라? What, which, whose 뒤에 명사가 붙어있어. 그럼 그 명사는 왜 붙어있어? what이나 which나 whose가 수식하거든. 명사 수식은 누가 해? 형용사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름이 의문 형용사야. 단 이때 오버하면 안 돼. 앞에서 뒤에 나와 있는 명사를 수식해서 형용사라는 말을 붙인 거야. 선생님, 형용사니까 보어 자리에 쓸 수 있겠네요? 아니, 보어 자리에 쓰이는 기능은 없어. 단지 앞에서 뒤에 명사 수식해서 형용사일 뿐이야. 이제 의문 형용사 보어 자리에 쓰는 기능 절대 없다. 각각 의문 대명사로 시작하는 절, 의문 부사로 시작하는 절, 의문 형용사로 시작하는 절, 줄여서 의문사로 시작하는 절, 한 번 더 줄여서 의문사절. 시험에 딱 하나. 조주동 하지 마. 이거 의문문 아니야. 곧장 주어 동사. 됐지? 그 의문사들 중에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온 거 무조건 나와라. how하고 however. 자, how로 시작하는 절은 명사절이고요. however로 시작하는 절은 부사절이야. 근데 특징이 똑같아. 반드시 누굴 먼저 쓰고? 형용사나 부사를 먼저 쓰고 주어 동사 쓴다는 별 그지 같은 특징. 그리고 만약에 출제자가 난이도 올려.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이 문제 낼 수 있어. 그때는 쫄지 마. 만약에 뒤에 동사가 이형식이야. 대답해. 그러면 형용사 써야 돼, 부사 써야 돼? 형용사. 만약에 뒤에 동사가 일형식이야. 완벽히 끝났어. 형용사 써야 돼, 부사 써야 돼? 부사. 이유 알겠지? 왜? 그 형용사나 부사는 how나 however가 새로 만들어낸 게 아니야. 원래 어디 있었어? 뒤에 있던 놈이야. 걔를 how나 however가 앞으로 끌고 팍 나오게 된 거니까. 그런 문제 절대 쫄면 안 돼. 그리고 밑에 거. 원래 삼형식 동사 뒤에 형용사 명사가 목적어로 있었던 거야. 근데 형용사가 앞으로 나올 때 지가 수식해준 명사인 목적어를 같이 앞으로 끌고 나온 거야. 특히 이 패턴 까먹지 마. 그리고 맨 마지막 거. 무조건 형용사나 부사를 쓸 필요는 없어. 없으면 어쩔 수 없지. 명사가 목적어잖아. 뒤에 형용사나 부사 있어 없어? 없잖아. 없는데 어떡할 건데? 그때는 어쩔 수 없는 거지. 있을 때 앞으로 끌고 나와야 되는 거지. 받아들일 수 있어? 오케이. 넘어가. 자, 숙어 하나만 보자. Be close to. 어디 어디에 가깝다. 어디 어디에 접근해 있다. 타이틀에 있는 to에다가 땅을뱅이. 대답. Be close to에서 그 to는
전치사 to야, to부정사 to야?
전치사 to라는 거. 남은 시험에서 너희들 to 무조건 나온다. to부정사 to 쓸래? 전치사 to 쓸래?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자기가 표현 많이 알면 알수록 맞는 거고 모르면 모를수록 틀리는 문제야. 특히 한양대에서 전치사 to인지 to부정 to인지 맨날 물어보는 문제 패턴이야. 되게 자주 나왔어. 항상 대비되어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원문 쳐다봅니다. 자, if부터 failing까지 꺽쇠 쉰괄호로 딱 묶어놓으시고요. if부터 failing까지 크게 꺽쇠 쉰괄호로 딱 묶어버리시고요. 이게 if절이야. 자, 간다. if절에서 had realized 뭐야? 가정법 과거 완료 나왔지? 그래도 꺼져. 시제만 가정법 과거일 뿐이야. realized에다가 삼형식.
그 다음에 how부터 failing까지 조그맣게 가로로 묶고 how부터 failing까지 조그맣게 가로로 묶고 realize의 목적어 자리에 how 의문 부사로 시작하는 절이 나왔지. 근데 기억나? how로 시작하는 절의 별 그지 같은 특징. 자, 뒤에 구조 봐볼게. I에다가 주어. was에다가 이형식, close에다가 보어. to부터 failing까지 조그맣게 또 한 번 가로로 묶고. 근데 앞으로 is 탈 필요 없지. 그냥 우리가 숙어처럼 많이 알고 있잖아. be close to. 됐어? 근데 질문. 이 문장 맞아 틀려? 틀려. 왜 틀려? how절은 어떤 특징? 형용사 반드시 앞으로 빼야 된다니까. close가 손 들고 있잖아. 나 여기 있어. 오케이. 이리 와. 자, 끌고 나올 거야. 그 전에 가정법 if 생략 도치 한번 시켜볼까? if 생략. Had, I, realized, how절 그대로. 이제 건드립시다. how절 속에 있는 close, how 앞으로, how 뒤로 빼버리자. 쫙 끌고 올게. 그러면 결국 had, I, realized, how, close, close에다가 형용사. 그 뒤에 구조 봐. Was 뒤에 누구 빠져있어? 보어 빠져있지. 왜? 보어인 형용사 close를 앞으로 가져온 것뿐이니까. 됐지? 문제 컴백. 칠 번. 정답 몇 번? D번이지. 이 문제는 실력자들은 맞을 거야. 이 정도 문제는 근데 우리가 해결해야 돼. 오케이? 그래서 오른쪽에 would have 피피 나왔지? 가정법 과거 완료지? 일 번 문제로 컴백한 거야. 자, 일 번 문제 sorry. 자, 일 번 문제로 컴백해서 결국 오른쪽 주절에 would, have, go 나왔지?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if절에도 뭐가 필요해? 가정법 과거 완료. 근데 축세다 난이도 올려버렸지. 왜? if 생략 도치시켜버린 거야. 근데 거기다가 우리 학교 성대야. 아무나 오냐? 아니야. 한번 보여준 거지. 뭐 realize의 목적어절에 how로 시작하는 절을 딱 써버렸는데 how절의 특징 close가 앞으로 딱 튀어나와버렸지. 그 다음 뒤에 거 그대로 썼지. 정답 몇 번? D번 끝. 오케이, 이 번. 자, 이 번 문제는 한 번만 각인시킬게. 문법 문제 풀 때 혹시라도 대명사 밑줄 딱 쳐있지? 딱 생각해. 대명사는 무조건 수일치야. 시험 문제 다른 거 안 내. 인칭 갖고 더럽게 치사하게 내는 거는 그냥 틀리면 돼. 다시 한번. 대명사의 첫 번째 시험 문제 뭐라고? 수일치. 대명사의 첫 번째 시험 문제 뭐라고? 수일치. 이번 주 시험장에서 내 목소리 기억나야 돼. 대명사 시험 문제 뭐라고? 수일치. 대명사 수일치 시험 문제 뭐라고? 수일치. 갑니다. 자, 문제에서 C번에 나와 있는 there에다가 동그라미. 대명사 수일치 그래서 어렵지. 왜? 의미 대충 못 잡으면 이거 못 잡아내잖아. 자, 해석 들어. 모의 사용이지. 그래서 앞에 눈치껏 싹 봐봐. 뭐의 사용일 것 같아?
영어의 사용이야. 알겠어? 뭐의 사용이냐면 English 뭐야 혹시? 영어의 사용이야. 그리고 나 같으면 찍겠다. 이거 눈치껏 딱 봐봐. 그러니까 딱 보면 this book 단수명사지. 확률의 게임이야. 어떻게 못 풀면 이렇게 찍어. 그 다음에 linguistic form 단수명사지. English도 단수명사지. 그럼 여기까지 단수명사 세 개 나왔다. 근데 앞에 하나 있어. issues. 복수지. 그래서 저 실력이 없어서 의미 못 잡습니다. 확률의 게임이야. 단수명사 세 개 나왔고 복수명사 하나 나왔어. 단수 갈래, 복수 갈래? 단수가. 어쩔 수 없잖아. 그래서 저는 실력 있어서 이거 한 번에 잡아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당연히 thank you지. 됐지? 그래서 단수의 소유격 뭐로 바꿔야 돼? its로 바꿔줘야겠지. its. 님. 자, 그 다음에 A번 한번 들어가 볼까? 하, 이거 계속 낸다. Not just. Just 위에다 적어. Only. 적고 포인트 포인트 딱 쳐다보자. 삼 페이지. 자, 이 번에 일 번. 자, 대명사는 무조건 수일치. 단수일 때 단수, 복수일 때 복수. 남은 시험에서 쏟아져 나온다. 그 다음에 이 번. 상관접속사 너무 우습게 보지 마. 지금까지 시험 봐서 알겠지만 상관접속사 생각보다 시험에 많이 나온다. 빨리 한번 볼게. Both A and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only A, but also B. 가장 중요한 동의어 다시 한번 머릿속에 fix. B as well as A. 그 다음에 누구? 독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not A, but B. 이때 A, B 병치는 기초고 내가 말하는 거 이거 혹시라도 주어 자리 쓰여. 대답. 누구만 기억하면 돼. Both A and B. Both A and B만 복수 취급하고 나머지는 싹 다 수일 전환시킨다. B에다가 수일치 시켜준다. 됐지? 그리고 넘어가면 돼. 특히 not only 밑에 거. 작년에 한양대에서 not until 도치 나왔기 때문에 top 오에서 not only 도치 나올 가능성 되게 커진다. 자, not only A but also B는 근데 더럽게 중요해. 맨날 내. 왜? 장난칠 수 있거든. 바꿔쓸 수 있거든. 간다. Not only에서 그 only는 원래 품사가 부사야. 이걸 선생님이 알려줬다. 개소리야. 필요 없어. 우리는 이것만 하면 돼. Not only에서 only를 바꿔 쓸 수 있다고. 누구로? Just나 merely나 simply. 그래서 not just, not merely, not simply로 바꿔 쓸 수 있다. 이것만 알면 돼. 그 다음에 뒤에 but이 접속사다. 꺼지라고 해. 필요 없어. But을 또 다른 접속사, 의미가 빠져있는 접속사인 세미콜론으로 바꿔쓸 수 있다만 머릿속에 있으면 돼. 그 다음에 오른쪽 거 also가 부사다. 꺼지라고 해. 필요 없어. 개소리 하지 마. Also는 뭐야? 부사야. 이때 also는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시험에 뭐 나오는지 알아? 어이없게? But을 생략해. 대충 들어는 봤어. 생략할 수 있어. Also. 네 마음대로 접속사 but 생략하지 마. 알겠지? 이런 실수하면 진짜 끝난다. 오케이? 기억하시고. 자, 밑에 거. 이렇게도 바꿔줄 수 있어. Not only A, but B as well. 또 A and B as well. 필요 없어. 하나만 기억해라. B As well as A. 결국 이거 주어 자리에 쓰였을 때 수일치 어디다가? B에다가 시켜준다. A, B 위치 달라진 거 보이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맨 밑에 거야. Not only가 어디로 갔어? 주어 동사 앞으로 갈 수가 있어. 그때 뒤에서 뭐 일어나? 도치. 왜? Not only 자체가 원래 부정어거든. 도치의 어순이 뭐냐? 대답. 조, 주, 동. 됐지? But also 뒤에 건드리지 마! 알겠지? 오케이. 넘어가. 사 페이지. 그래서 not only 공부할 때 같이 공부하는 게 not until이야. 작년에 마지막 이 특강 똑같이 얘기했다. 똑같이. 똑같이 하고 한양대 시험에 나왔고. 자, not A until B 같이 공부해야 된다. 자, 갑니다. Not A until B는 해석 어떻게 하지? 얘는 해석만 잡아주는 거야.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지 않다가 아니야. 순서만 잡아주는 거야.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야. 정말 중요해. 순서만 잡아주는 거. 근데 바꿔 쓸 수 있다는 게 더 중요하지. 이거. It is not until B. 자, that부터 긍정동사까지 꺽쇠 친 괄호로 딱 묶어. That부터 긍정동사까지 꺽쇠 친 괄호로 딱 묶고 그게 A야. 다시 해석 들어봐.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 그래서 긍정동사에다 동글뱅이 치면 돼. 그래서 긍정동사야. A 하다잖아. 근데 더 중요한 게 뭐야? 바로 밑에 게 한양대에서 나왔지. Not until B. Not until이 B를 끄고 앞으로 팍 튀어나와. 그때 뒤에서 뭐 일어나? 도치. 조주동 밑줄 쫙. 그게 A야. 제발 부탁할게. 특히 not until B에서 그 B가 주어 동사로 나올 때가 있어. 실력 없는 애들은 걔 도치시켜. 이상한 짓 하지 마. Not until은 B까지 써주고 뒤에서 도치야. 다시 한번 유치하지만 not until은 B까지 써주고 뒤에서 도치야. 앞에 거 다시 not only 도치 다시 봐. 근데 not only는 곧장 도치야. 이게 차이점이야. Not only는 바로 뒤에서 도치가 일어나고 B 건드리면 안 돼. Not until은 B까지 써주고 뒤에서 도치야. 알겠지? 그래서 이거를 같이 배워야 돼. 제발 좀. 됐지? 거기까지. 그 다음 밑에 거 쳐다봅시다. 자, 정말 중요한 수업입니다. 자, 오늘 나 숙제 하나만 내줄게. 이따가 특강 끝나자마자 밥 먹을 거지. 다 알고 있어. 배고프지 벌써. 자, 밥 먹을 때 자기 문법 이론서. 나한테 배운 학생들은 핵심 개념 완성. 나한테 안 배운 사람들은 자기 문법 이론서 있지. 수동태 편 맨 마지막에 이거 다 정리돼 있어. 다 똑같아. 비피피디에 by 이외에 다른 전치사를 쓰는 관용표들 정리 다 돼 있거든. 외우지 마. 오버하지 마. 밤 열두 시 지나기 전까지만 그냥 한 번만 빠르게 읽어. 밥 먹을 때 읽어도 돼. 그리고 거기서 특히 읽을 때 이때 눈 한 번 힘만 딱 줘. 전치사가 바뀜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것들이 있어. 그거 읽을 때 더욱더 집중 한 번만 해줘. 외우지 마. 이미 늦었어. 외우지 말고 한 번만 읽어줘. 그 중에 시험 문제 하나 갑니다. 자, be concerned with가 있고 be concerned about이 있어. 의미가 달라. Be concerned with는 무슨 뜻이야? 어디 어디에 관계가 있다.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다. 하지만 be concerned about은 뭐에 대해 걱정하다. 이거 재진술에서 되게 많이 나오지. 동의어 be worried about, be anxious about. 근데 황당한 거 밑에 하나 더. Be concerned that도 걱정하다야.
그래서 시험 문제 진짜 이거 나와. 위에 거. Be concerned about에서 대답. about은 품사가 뭐야? 전치사지. 그래서 뒤에 뭐 나와? 명사. 하지만 be concerned that에서 that은 뭐야? 접속사지. 그래서 뒤에 뭐 나와? 주어 동사. 어이없이 이런 문제 틀리지 마. Be concerned about 주어 동사. about that으로 바꿔야 된다. Be concerned that. That 뒤에 명사 하나만 띡 있을 거야. that을 about으로 바꾸면 돼. 내 말 흘려듣지 마. 문법 문제 풀 때 접속사 밑줄 딱 쳐있지. 딴 생각하지 마. 전치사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반대로 전치사의 밑줄 딱 쳐있지. 딴 생각하지 마. 접속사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시험 문제야. 알겠지? 접속사 쓸래? 전치사 쓸래? 전치사 쓸래? 접속사 쓸래? 흘려듣지 마. 지금 내 목소리 시험 내서 다 기억나야 된다. 오케이? 그 다음 밑에 거. 자, 품사편 더럽게 많은데 그 중에 시험에 나오는 것만 맞자. 맨날 나오지. Kind, sort, type of는 무관사에다가 땅글뱅이. 단수명사 쓸 때 앞에 절대 관사 쓰면 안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이것도 있지. Kinds, sorts, types, of 뒤에는 무슨 명사? 복수명사. 복수명사는 관사 없으니까 쌩까면 되고. 그 다음 밑에 거. 흘려듣지 마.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 단수, 복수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 Person 쓰면 틀려. 셀 수 있는 가산명사야. 가산명사는 무조건 앞에 a 써야 된다. A person, 한 사람. 그 다음 복수. 밑에 거 쳐다봐. 불규칙이지. People. 근데 하나 더 있어. 좀 더 일반적인 사람 나타내는 거. Human being. 근데 또 얘기할게. Human being 단독적으로 쓰면 틀린다. 앞에 a 써야 된다. A human being. 복수가 누구고? Human beings. 단, 잘 안 쓰는 게 하나가 있어. Persons도 돼. 써도 되는데 우리가 많이 안 쓸 뿐이야. People로. 됐지? 그래서 위에 거 단수, 밑에 거 복수. 문제 come back 이 번. A번 쳐다봐. 아는 만큼 보이지? 걔 원래 누구야? Not only. 꺼지라고 그래. Only를 just 부사로 바꿔놨을 뿐이고. 병치잡자 with부터 English까지 괄호로 묶고 위에다가 A 전명구 but also에다가 땅글뱅이 but also 뒤에 B번 밑줄 with부터 issues까지 가로 묶고 issue issue hot issue. 미안해요. 이게 내 거라. 자, with부터 issues까지 가로 묶고 four minute. 자, with부터 issues까지 위에다가 B 전명구 병치 오케이. 그리고 왜 with 쓴 줄 알겠지? with with 맞춰준 거지. 근데 하나만 질문할게. 그 많고 많은 전치사 중에서 왜 with 썼어? 이유는? 앞에 be concerned. 그러니까 원래 구조가 뭐야? Be concerned with. Be concerned with 두 개를 쓰고 싶었던 거야. 근데 걔를 그냥 뭐로 묶어놨을 뿐이야. Not only A, but also B로 묶어놨을 뿐이지. 됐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D번 밑줄. Kinds of에다가 따가뱅이. Kinds of 뒤에는 무슨 명사? 복수명사. 대충 보지 마. People 뒤에 S 없다고 복수가 아닌 게 아니야. People 복수명사니까 오케이지. 알파벳 이 번 around에다가 전치사. Around the world까지 가로 묶고 전 세계에 전명구니까 버려버리면 되겠지. 의미 한번 빨리 한번 해볼게. 이 책은 관심을 갖는데, 어디에 관심을 갖는데? Linguistic form of English. 해석 들어. 영어의 언어학적 형태뿐만 아니라 두 번째, 정치적, 문화적인 쟁점. 어떤 쟁점? Associated with, 관련이 된 영어의 사용에 관련이 된 그런 쟁점에 관심을 둔다는 얘기지. 그래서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의 전 세계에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 오케이? 숨 넘어가겠다. 십 분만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빠르지? 안 빠르지? 외부생들 이 정도 속도 따라올 수 있지?